계산식에서 규칙을 찾아 빈칸에 알맞은 식을 써놓으시오 라고 했어요. 계산식을 보니까 첫 번째부터 볼까요? 11 곱하기 1은 11. 두 번째, 101 곱하기 11은 자, 1111. 우리 1이 되게 많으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자리수가 여기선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1이 몇 개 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끊어서 1111 이렇게 읽어볼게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001 곱하기 111입니다. 그랬더니 111, 111, 1이 6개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자, 어때요? 1001이에요. 곱하기 1111 계산하면 1111, 1111 이렇게 나오네요. 그죠? 아, 그러면요, 우리 친구들 지금 계산식에서 곱이 1의 개수가 계속 많아지고 있어요. 1의 개수가 몇 개? 2개, 4개, 6개, 8개. 그럼 그 다음은 10개가 올 차례네. 그러면 곱해지는 수는 11에서부터 1과 1 사이에 0이 한 개씩 늘어나고 있습니다. 1, 0, 1, 1, 0, 0, 1, 1, 0, 0, 0, 1. 그 다음에는 1, 0, 0, 0, 0, 1. 0이 4개겠죠. 다섯 번째는 0이 4개. 그리고 곱하는 수는 1, 1, 1, 1, 1, 1, 1, 1, 1, 1. 1이 한 개씩 늘어나고 있으니까 1이 4개에서 5개. 그 다음에 그럼 결과가 1 8개에서 지금 개수가 2개씩 늘어나고 있으니까 10개가 되겠죠. 자, 개수 잘 써줘야 돼요. 선생님하고 10개 하나하나씩 순서 세가면서 쓸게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래서 이렇게 다섯 번째 식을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.